그럼 다음 고객님으로 넘어갈까요? 네, 우리 장록수 고객님.
Sorry ass D J.
네.
우리 장록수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프 되시죠?
네.
와이프 되시는데 보니까 막 보험료가 막 손해보험 네 건, 생명보험 한 건, 월보험료가 이십사만 팔천이백칠십 원이에요. 이거 아니 한번 좀 분석을 좀 해봐 주시겠습니까?
그러네요. <laughs> 음. 네네. 이게 이제 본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남편분보다 많이 가입되어 있으세요. 손해보험 네 건, 생명보험 한 건, 약 이십오만 원에 가입하고 계시면 잘 들어 계셔야 될 분인데 지금 삼십육 세십니다. 삼십육 세 여자분이시고 약 이십오만 원 내시는 분에 비해서 깜짝 놀랐던 부분이 암 오천이지만 이대 질환, 즉 뇌, 심장에서 제일 작은 범위, 즉 뇌출혈과 급성심근경색만 이천, 이천 들어가 계신 상태시죠. 뇌혈관 질환, 즉 뇌 중에서도 제일 큰 범위, 즉 터져야지 받는 뇌출혈, 그 다음에 터지기 전에 막히는 소위 뇌경색 들어보셨죠? 뇌출혈과 뇌경색, 이 모든 범위, 작은 범위까지도 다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뇌혈관 진단 부분이 있습니다. 뇌혈관 진단에서의 백 퍼센트에 대한 준하는 것들을 삼십육 세 여자분이 들어가실 수 있을 때는 최대로, 어, 뭐 삼천 이렇게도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.
음,
이렇게 넣으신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십오만 원의 보험료에서 다 저 들어가실 수 있는 이런 현실이시고요.
음, 음,
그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 머리 다음에 이제 심장 부분, 즉 허혈성 질환이라고 해서 소위 협심증, 협심증 들어보셨을 거예요. 허혈성 질환이라고 하는데요. 거기에서 더 작은 범위, 급성 심근경색은 이제 골든타임을 놓쳐서 아주 많이 이제 굳는 상태, 즉 확-, 발생 확률이 거의 약 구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그 부분만 지금 보완이 되어 있으시다는 거죠.
음.
심각합니다. 그래서 어, 허혈성, 즉 뇌혈관 질환과 심장 질환 이 두 부분에서 가장 작은 범위만 지금 준비되어 있으신 거를 위로 올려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분명히 있으시고요.
그렇죠.
상해 후유장애 삼 퍼센트짜리 삼천밖에 없으십니다. 그래도 삼천은 너무 미비하기 때문에 요걸 기본 일억에서 뭐 이억 정도는 총 이제 다섯 건이 있으신데요. 요 네 건은 아, 자녀들을 위해서 가입하신 거 외에 제대로 된 자신을 보장할 수 있는 뭐 치료비 개념, 의료비 개념을 가져가신 보험이 사실은 현대라이프 생명 보험이 지금 현재 가입이 되어 있으신 상태인데요. 생명보험은 뇌출혈, 즉 이대 질환 제일 작은 범위, 심장도 제일 작은 범위만 생명사에서는 이제 가입이 가능하십니다. 그래서 그 부분만 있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보험, 보험료를 좀 더 증액을 시킨다는 개념으로 뇌혈관 허혈성, 네, 그 다음에 상해 후유장애, 상해 담보를 좀 올리신다면은
그 장록수님 솔루션을 만약에 제공을 한다고 하면 솔루션은
네. 삼십육 세 장녹수 여자분 보험 상품 한 개로 다 가능하십니다.
음,
그래서 이대 질환, 즉 제일 큰 범위 뇌혈관, 그다음에 어, 심장질환의 제일 큰 범위 허혈성.
음, 허혈성.
여기에다가 이분은 운전을 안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굳이 운전자 상해를 통해서 상해를 보완하실 필요 없이 상해 부족한 부분, 즉 삼 퍼센트짜리 상해 후유장해 내지 상해 수술비 이런 중요한 담보들을 이상 배상 책임 내지 이런 몇백 원밖에 안 되는 이런 중요한 담보들을 아까 뇌혈관과 허혈성의 건강보험 안에 다 특약으로 가장 저렴하게 넣으실 수 있기 때문에 팔만 원대로 추가 보험 upselling 하셨, 하시면은 퍼펙트.
그러면 우리 장녹수님은 솔루션까지 저희 제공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첫째 아이죠.
네.
예, 첫째.
Sorry ass D J.